오늘은 삼월 사일 사순 일 주간 수요일입니다. 삼십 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기억이 생생한 어떤 분의 이야기입니다. 어릴 적 그의 작은 손가락은 피아노 건반 위에서 힘겹고 어색하게 움직였고 그의 머리는 실망과 좌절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리고 큰 소리로 난 절대 이걸 해내지 못할 거야 하였습니다. 그때 그는 어머니의 부드러운 독촉에 귀 기울인 후에야 연습에 또 연습을 거듭하여 얼마 지나지 않아 제대로 연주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도 음악을 처음부터 완전하게 연주하면서 시작한 사람은 없습니다. 또 그와 마찬가지로 처음부터 완전하게 제자의 길을 시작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진리는 더욱 단호하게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이 시대는 악한 세대이다. 예수님께서 군중들에게 말씀하시고 또 우리에게도 하시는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는 마음속에 악을 품고 있고 또 그것은 우리의 삶과 세상을 오염시키기에 소리 없이 스며들기도 하고 때론 뿜어내기도 합니다. 아담과 이브가 멸망한 이후 어떤 세대도 선한 세대로 시작되지 않았기에 모든 세대는 주님의 심판을 들었을 때 마치 니네베 사람들 같이 회개로 불리어진 것입니다. 또 요나의 설교를 들었을 때 그들은 회개하였습니다. 이러한 회개는 어떠한 타고난 선량함이 아니라 예수님 시대에 뉘우치지 않는 이들에게 회개로 불리어졌던 것입니다.
우리에겐 요나보다 더 큰 분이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회개하라는 초대장을 가지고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요나는 단지 표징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충만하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삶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아버지, 당신의 심판은 자비로운 것이기에 회개하고 회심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당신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애긍의 길로 부르시는 당신의 초대를 반가이 맞아들일 수 있도록 저희를 가르쳐 주십시오. 오늘 사순 실천 사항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취하는 편리함과 편안함을 봉헌하는 것입니다.